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십삼 장 십 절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십 절로 십칠 절의 말씀. 네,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시되 열여덟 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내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더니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 사탄에게 매인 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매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은 아무리 악한 사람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주님께서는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는 바로 그 구속적인 은총, 어, 그걸 이야기하죠. 네. 과연 오늘 주님께서 행하신 이 기적이 비난을 받을 만한 일인가? 또 어, 이러한 그 난관이 있죠. 주일에는, 안식일에는 이러한 일을 하면 안 된다라고. 제가 언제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스라엘 가니까 안식일 날 이 호텔을 가려고 올라가려면 엘리베이터를 눌러야 돼요. 엘리베이터를 눌러야 되는데 유대 사람들은 절대로 안 누릅니다. 누르는 게 노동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옆 사람한테 눌러달라고 그래요. 지가 그 앞에 있는데도 눌러달라고 그래요. 그러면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기 때문에 누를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면 저는 죄 안 짓고 남은 죄 짓게 하는 건 죄가 아닌가? 그게 더 큰 죄잖아요. 남을 죄를 짓게 하는 것이 더 큰 죄라고 하는 사실을 간과한 거죠.
오늘 십팔 년 동안이나 고통을 당하는 있는 이 여인은 어떤 질병이 있었겠죠. 그러나 본문을 보게 되면 그 질병도 질병이지만 사탄으로부터 매인 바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매인 것을 풀었다 이렇게 매인 것을 풀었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는 방법은, 묶은 것을 푸는 방법은 명령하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도 기도할 때 명령하잖아요. 그죠? 사단이 떠날 것을 명령하고 병이 물러날 것을 명령하고 명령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능력이 있습니다. 권세가 있습니다. 주님이 주신 권세죠. 그랬더니 병이 고침을 받았고 이 병 고침을 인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뭐라고 하죠. 야, 안식일에 이런 일을 행하면 되냐? 일주일 동안에 칠 일간에 얼마든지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기간이 며칠이나 있어? 육 일이나 있는데 그때는 뭐하고 하필 왜 오늘 주일 이날에 그 짓거리를 하냐 이런 얘기예요. 어떻습니까? 맞는 얘기죠? 네, 회당장이, 회당장의 이야기가 틀린 말이 한 개도 없습니다. 다 맞습니다. 그러나 간과하는 게 있죠. 자, 아마 여러분들이 학교 다닐 때 줄서기를 좀 해봤을 거예요. 앞으로 나란히, 뭐 좌우로 나란히. 그럼 항상 뭐가 있어요? 기준이 있어요. 너 기준해. 너 기준해. 그래서 내가 기준하면 나를 중심으로 해서 좌우로 벌리든 앞으로 나란히 하든 그런 거예요. 왜 기준을 두는 거예요? 똑바로 하려고. 흐트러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기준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그 기준이라고 하는 것이 모든 사람에게 다 똑같은 기준이 되어야 기준인 거예요. 그렇죠? 기준이 있는데 누구에게는 이 기준이고 누구에게는 다른 기준이라고 하면 그건 기준이라고 말할 수 없는 거예요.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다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분명히 이 회당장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기준이에요. 안식일에 대한 기준이에요. 맞습니다. 세상에는 이런 기준이 있어야 돼요. 이런 기준이 없으면 진짜 아닌 게 아니라 유전무죄, 무전유죄가 됩니다. 있는 자가 곧 기준이 되는 그런 누구 말대로 더러운 세상이 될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기준이라고 하는 것을 세워놓는 거예요. 왜? 누구나 다 동일하게 적용하겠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그 기준이 있으니까 힘이 없는 사람도 살고 병든 자도 나약한 사람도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런 기준이 없으면 진짜 힘, 힘 있고 권력 있고 돈 있는 사람만 살아가는 그런 세상이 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옳고 그름에 대한 어떤 그 기준을 분명하게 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것을 옳게 여길 것인가. 아마 여기 있는 사람들도요, 어떤 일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는 기준이 다 다를 거예요. 왜 그 기준이 다르죠? 기준이 왜 달라요? 뭐 때문에 다릅니까? 살아가는 가치관이 달라서요. 내가 살아가는 그 가치관, 내가 생각하는 생각의 기준, 내가 아는 것이 달라서 그래요. 우리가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어본다고, 그게 뭐예요? 먹어본 기준이 다른 거예요. 맨 풀만 먹던 사람이 고기를 주면 먹을 줄을 모르죠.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이 뭐 양식을 얼마나 먹어봤어요? 여러분 칼 쓸 줄 아세요? 칼? 칼? 양식, 그 양식집에 가가지고 칼. 예. 호텔에 가서 이 양식을 한번 먹으려고 그러니까는 불편해서 못 먹겠어요. 예. 우리는 포크 한 개만 있으면 되잖아요. 근데 거기는 포크만 해도 벌써 네 개가 나와. 이쪽에 스푼, 예, 칼, 그 앞에 또 뭐, 이 앞에 나오는 칼, 포크, 뭐, 스푼 이런 것만 해도 그냥 열두 개가 나와. 근데 그게 뭐야? 다 종류가 틀려요. 긴 포크는 뭐 야채를 먹는 거고, 또 뭐 어떤 포크는 고기를 썰 때 쓰는 거고, 뭐 칼도 다 틀려. 우리 기준이랑은 안 맞죠. 근데 그것도 양식에 따른 기준이 다릅니다. 왜 사람마다 이렇게 기준이 다른가? 바로 그런 아는 것이 달라서 그래요. 뭐 그냥 쉽게 얘기하면 내가 알고 있는 것과 그 사람이 알고 있는 것에 대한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기준이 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관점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생각하고 사고하고 분석하는 것, 그것이 다 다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집에서 가끔 부딪히는 것 중에 한 가지가 있어요. 뭐 많죠. 뭐 부딪히는 것이 많이 있지만 가장 흔하게 부딪히는 거, 치약 짜는 거. <laughs> 자, 치약 짜는 거 어떻습니까? 어떤 사람은 가운데 꾹 눌러 짜요. 어떤 사람은 뒤에서부터 꾹꾹 짜요. 누가 불편할까요? 네? 앞에서 꾹 눌러 짜는 사람이 불편할까요? 뒤에서 짜는 거 보는 사람이 불편할까요?
근데 여기서 불평을 이야기하는 사람은 누가 불평을 얘기하냐면 뒤에서부터 짜오는 사람이 불평을 얘기해요. 가운데 꾹 짜는 사람은 불평할 게 없어. 왜? 항상 짜놓으니까. 네. 근데 왜, 왜 그래요? 왜 이게 달라요? 생각하는 관점이 다른 거예요. 어, 대충 눌러 짜면 되지. 아무 때나. 아, 그까짓 거 가지고, 물론 그까짓 거죠. 사실은 이런 거는 문제는 안 돼요. 뭐 누가 앞에 짜먹어도 뒤에, 뒤에서 짜오면 어때? 이런 것도 하지만 가치관의 차이라는 거예요. 작은, 아주 작은 가치관의 차이입니다. 그 가치관의 차이는 뭐냐면 불편함에 대한 이해도가 다른 거예요. 그냥 꾹꾹 눌러 짜는 사람은 불편할 게 없어요. 왜? 꾹 누르면 짜지니까. 근데 성격이 더러운 사람은 뒤에서부터 꾹꾹 짜와야 되는 이런 사람은 불편한 거예요. 왜? 아, 뒤에서부터 꾹꾹 짜고 쓰면 되는데 왜 꾹 눌러 짜냐고. 그럼 나는 또 꾹꾹 꾹꾹 짜줘야 되잖아. 불편함으로 생각할 거냐 안 할 거냐에 대한 생각의 차이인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것이 좀 더 확대되면 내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얼마든지 그러한 일들이 있다는 거죠. 왜? 기준이 다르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떤 보는 것의 관점, 즉 생각의 관점, 보는 것에 대한 관점, 아는 것에 대한 관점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정한 무엇을 하기 위한 것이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공동체의 기준은 뭡니까? 공동체의 기준은 모두가라는 뜻이에요. 모두가. 모두가 좋아야 되고 모두가 불편하지 않아야 돼요. 그게 기준이 돼야 됩니다. 내가 불편하지 않아야 되는 것이고 내가 좋아야 되는 게 아니에요. 나는 불편할 수 있어요. 나는 싫을 수 있어요. 그러나 모두가 좋을 수 있어야 되고 모두가 불편하지 않는 것이 기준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기준을 내 기준으로 끌어온다는 거예요. 내 기준으로. 근데 그 내 기준을 우리는 그냥 아무런 근거 없이 끌어오지는 않아요. 오늘 회당장님처럼 야, 칠 일 중에 엿새나 있잖아. 이거에 대해서 항변하기가 참 어렵죠. 네? 칠 일 중에 엿새라고 하는 날이 있는데 이날은 뭐하고 왜 하필 오늘이라는 거지? 오늘 안 하고 어저께 했던가 아니면 내일 하면 안 되냐? 이런 얘기예요. 얼마든지 그 당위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뭐예요? 지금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는 어제나 내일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가장 의미 있는 날은 언제예요? 오늘입니다. 오늘. 지금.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불만족스러워하는 것이 없어야 되고 오늘 내가 만족스러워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기 위해서는 그 기준을 어떻게 세워가야 될 것이냐, 그 기준. 오늘 보면은 십팔 년 동안에 귀신 들려서 병에 걸려 있었던 이 여인이 있습니다. 그렇다는 이야기는 수 없는 날들이 있었어요. 수 없는 날들이. 그럼 그 사이에 어떤 치유의 어떤 일들이 일어났었어야 되는데 회당장은 전혀 그런 일을 감당해내지 못했죠. 결국은 우리 모두가 다 나약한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나아가서는 우리는 어떤 무언가에 매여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하는 의미예요. 이런 사람이 병을 고침을 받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될까? 하필이면 주일에 그런 의미가 아니죠. 병 고침을 통해서 안식일에 일어난 이 행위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입장에서 봐야 되는 거예요. 주일이라고 하는 그 명분이 진리와 공의에 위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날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의 날, 은혜의 날은 안식일은 주인이 누구예요? 주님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주의 날, 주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주일이라고 하는 게 주의 날이라는 말의 준말이에요. 주일. 그러면 주체가 누굽니까? 주님이죠. 주님께서 행하신 그 자체가 행하시는 거예요. 그게 기준인 거예요. 근데 주님의 기준이 뭐였어요? 주님은 생명이라는 거죠. 생명이 기준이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모두 불편하더라도 생명이 기준이 아니라면, 또 우리가 모두 좋더라도 생명이 기준이 아니라면 기준이 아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인가? 우리를 위한 날이기도 하고 은혜의 날이기도 하고 묶인 것이 풀어지는 바로 그 날이긴 하지만 주님이 주인된 바로 그 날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날에 우리는 이 날이라고, 이 주의 날이라고 하는 이 기준을 어떻게 내 삶에 적용해 갈 것이냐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 스스로 논리에 갇혀가지고 우리 스스로 임의의 줄을 긋는다는 거죠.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회당장도 겉으로는 명분도 있고 진리라고 하는 그 허울을 드러내놓고 있지만 거기는 생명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은 생명을 이야기하잖아요. 생명을 위한 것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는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을 내 논리를 가지고 얼마든지 우리는 스스로 가두어 놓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가 하는 겁니다.
회당장의 기준을 볼까요? 굉장히 엄격합니다. 그러나 이 엄격함은 있어야 되죠, 분명히. 그러나 생명을 살리는 것이 아닌 엄격함은 의미가 없다는 거죠. 주님께서도 긍휼과 자비가 없는 이 엄격함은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당장의 이 기준을 보면 스스로에게는 굉장히 엄격한 것 같지만 주님께서는 뭐라고 얘기해요? 외식하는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즉 외식은 뭐예요? 앞에서는 거룩한 나를 지키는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너 스스로에게는 잣대가 느슨한 걸 말하는 거예요. 오히려 스스로에게는 엄격해야 되고 타인에게 대해서는 긍휼과 자비가 있어야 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런데 외식하는 사람들처럼 무엇을 하는 척만 하는 거지 실질적으로 행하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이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기준은 우리 스스로에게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고 있습니까? 그런 것 같지만 내 스스로에게는 너무나도 리버럴하죠. 아주 자유롭고 그러면서도 겉으로는 뭔가 타이트하게 잣대를 가지고 있는 그런 진리를 수호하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결코 그렇지 못한 우리의 이기주의와 양면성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자신에게는 타이트한 것 같이 하면서도 다른 사람에게는 더 엄격한 기준을 제시한다는 거죠. 그래서 회당장하고 상당히 유사한 점이 우리가 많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회당장보다도 더 위선적인 사람들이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회당장은 그래도 노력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도 회당장으로 임명받기까지, 그 일을 감당하기까지는 그래도 많은 사람들로부터의 존경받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많은 사람들로부터의 존경은커녕 우리 스스로도 인정하지 못하는 그러한 나약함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보면 그 위선이 회당장보다도 더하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엄격함을 늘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면서도 그 엄격함 속에서도 먼저가 무엇이냐면 긍휼과 자비가 무엇이냐면 생명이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차이를 느끼는 것이 왜 이런 차이를 느낄까? 그럼 이 기준을 우리가 정확하게 가지지 못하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 분별하지 못하는 겁니다.
분별하지 못함이 늘 이런 잣대가 온전함으로 나타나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준을 세우잖아요. 이런 기준, 저런 기준을 세웁니다. 신앙생활에 나만의 기준을 세웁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기준이 뭡니까, 여러분? 지금 미국은요, 목사님들이 투잡을 뜁니다. 뭐 가난해서 뛰는 게 아니에요. 할 일이 없어서 뛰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은 한 교회를 여러 교회가 사용합니다. 시간대를 달리해서. 근데 그래도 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나라는 수요 예배도 있고 금요 예배도 있고 새벽 기도도 있고 주일도 예배를 몇 번 드리고 그렇죠? 미국은 수요 예배가 없어요. 금요 예배가 없어요. 새벽 기도는 더 없어요. 그러니까 주일날 낮 예배 한 번만 드리면 목사가 할 일이 끝나는 거예요. 왜? 미국은 심방 안 합니다. 그럼 목사가 심방 안 하고 예배도 안 하고 뭐 할 일이 뭐가 있어요? 뭐 유명한 목사님들이나 집회를 다니고 뭐 하지. 점점 미국이 그런 추세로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이제 목사도 투잡을 뛰어야 할 때가 됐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지금 많은 교회들이 수요 예배를 없앱니다. 그리고 주일 오후 예배 없앱니다. 교인들은 뭐라고 해요? 역시 우리 목사님은 신세대야 해요. 신세대? 죽어가는 것이죠. 어떤 사람이 그렇게 얘기해요. 누가 새벽 기도를 만들었냐? 누가 삼 일 예배를 만들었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삼 일 예배는 이기풍 목사가 제주도에서 처음으로 만들었어요. 새벽 기도는 원래부터 있었다. 과연 예배가 없어지는 이것이 과연 기준입니까? 그렇게 얘기하면 그래요. 성경에 언제 주일 예배 말고 또 예배 드린 적이 있냐? 없습니다. 그렇게 성경대로 살았어? 어? 그렇게? 그렇게 성경대로 잘 살았어요, 여러분들이? 정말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거 백분의 일만 지켜, 그러면. 그러면 예배 한 번만 드려보세요. 주님을 위해서 예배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예배자의 본분이에요. 우리가 얼만큼 예배자로 삶을 살아가느냐. 제가 늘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배는 주일날 이 시간에 한번 드리는 게 예배가 아니라고. 이것의 연장선상에서 하루 이십사 시간, 일주일 삼백육십오 일 살아가는 것이 예배자예요. 예배 드릴 때만 예배자의 모습으로 성경 들고 와서 있는 것이 예배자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 기준을 가지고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예배자이십니다.
그게 기준이에요. 근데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그 기준을 지키고 싶지 않기 때문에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당위성을 주는 거죠. 성경에는 없습니다. 다른 나라는 하지 않습니다. 언제부터 우리나라가 새벽기도 있었습니까? 언제 우리나라가 뭐 삼일 예배가 있었습니까? 금요 예배가 있었습니까? 삶이 고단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기도하였고 예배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이야기가 나온다는 것은 한마디로 좀 무식한 얘기로 배에 기름이 꼈다는 얘기예요. 먹고 살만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딱히 하나님을 찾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냥 형식적으로만 주님을 찾으면 되는 거예요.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대화를 해봤지만 예배에 목숨을 걸지 않는 사람이 삶의 자리에서 성공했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삶이 곤고하고 힘들고 어려울수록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였고 예배하여서 그들의 삶이 성공적 삶을 살았고 그들의 자녀가 잘 되었다는 이야기는 수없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러나 예배에 성공하지 않고 삶의 자리에 성공했다는 사람은 단 한 명도 본 적이 없어요. 저는. 그 기준이 뭡니까? 예배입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준을 세우는 것이 또 한 가지 있죠. 요즘 헌금에 대한 얘기가 참 이 껄끄러운 부분입니다. 십일조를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기준이 뭡니까? 말라기에 있다고요? 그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죠. 예수님이 오신 이후로 십일조의 개념은 다 끝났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헌금의 개념은 끝났다. 그렇죠? 맞습니까? 그런가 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헌금의 출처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합니다. 헌금은 하나님과 당신, 하나님과 나 사이의 문제인 거예요. 기준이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지. 그리고 내 삶은 하나님 거예요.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 겁니다.
아멘.
하나님에 속해 있지 않아요, 우리? 그러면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해요? 우리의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내놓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시간을 얼마큼 드리고 있어요? 내 삶에 얼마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먹고 살기 힘들 때 우리 선조들은 날 연보를 드렸어요. 먹을 게 없으니까, 드릴 게 없으니까 시간 있는 연보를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라도 내 삶을 받아줄 것을, 왜? 내 삶이 하나님 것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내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다는 거죠. 그게 고르반이라고 하는 것과 뭐가 다릅니까? 하나님 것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라고 한 것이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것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는 것이 주님의 명령인 거예요. 그리고 그 관계는 내 믿음의 관계인 거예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기준은 하나님 앞에 내 믿음을 보이라 말씀하십니다. 그 믿음을 보이십시오. 믿음을 보이는 것은 주님 앞에 예배자로 서는 것입니다. 믿음을 보이는 것은 주님 앞에 드려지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도 주님이 분명 내게 기준을 세우셨어요. 그러나 내 논리에 빠져서 예배를 간과하고 있고 주님 앞에 드리는 삶을 간과하고 있고 드리는 헌금을 간과하고 있지는 않는가. 오늘 다시 한번 묻습니다. 주님께서 무엇이 생명을 살리는 것이더냐, 누구를 위한 것이고 무엇을 위한 것이냐라고 오늘 묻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살아가고 있는 이 날마다의 삶 속에서 무엇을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살고 있느냐라고 하죠. 주님을 위해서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까? 아니면 생명을 위해서입니까? 다시 한번 우리가 되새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기준을 다시 한번 정립하셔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에 미쳐지는 그날까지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기준을 다 지켜 행함으로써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축복의 역사를 체험하시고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가 하시는 일을 보라. 아버지 하나님, 그 영광을 우리가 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회당장처럼 외식하는 자들처럼 하는 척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분별의 능력을 통하여서 오늘도 예배자 되게 하시고 주님 앞에 드려지는 삶으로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